반갑습니다. 여전히 트럼프발 관세 때문에 상당히 정신없는 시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당장 눈앞의 시장 상황과 다양한 뉴스만 본다면 혼란스러울 수 있는 시기이지만 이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받은 이론으로 큰 그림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다룰 사람은 A Beautiful Mind라는 영화로도 잘 알려진 존 내시라는 사람입니다. 존 내시가 만든 이론이 바로 게임 이론이고 이 게임 이론에서 가장 유명한 게 죄수의 딜레마입니다. 죄수의 딜레마와 함께 치킨 게임까지 함께 살펴보며 이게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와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죄수의 딜레마를 보게 되면 두 명의 범죄자가 범죄를 공모하였고 모두 다 경찰에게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각각 다른 깜빵으로 들어가서 취조를 받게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상황에서 만약 상대도 자백하고 나도 자백한다면 각각 오 년형을 살게 되고, 상대는 우리가 범죄를 저질렀다라는 걸 자백했지만 나는 의리파이기 때문에 조용히 하게 된다면 내 파트너는 풀려나게 되지만 나는 깜빵에서 십 년을 썩게 됩니다. 그런데 나의 범죄 파트너가 훨씬 더 의리파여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침묵을 할 경우에 내가 자백을 한다면 나는 깜빵에서 일 년도 살지 않고 나가지만 내 파트너는 십 년을 썩게 됩니다. 그리고 이 둘 다 의리를 지켜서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면 각각 일 년씩 깜빵에 있다가 나오게 됩니다. 즉 이 차트 안에서 마이너스가 몇 년형을 사는지를 나타내는 것이고, 붉은색이 내가 깜빵에서 지내는 기간을 나타내고 푸른색이 내 파트너가 깜빵에서 지내는 기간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나는 상대방과 내 선택에 따라서 나와 상대방이 얼마나 오랫동안 깜빵에 썩을 수 있는지 알고 있습니다. 이제 선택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그냥 나갈 수도 있고 길게 지내면 십 년 동안 깜빵에서 썩을 수도 있으니까 곰곰이 고민을 하게 됩니다. 만약 상대방이 자백을 한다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내 선택에 따라서 나는 오 년간 깜빵에 썩을 수도 있고 십 년간 깜빵에 썩을 수도 있습니다. 상대방이 구형받는 기간은 다르지만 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얼마나 구형받는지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십 년보다는 오 년을 더 선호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이 자백을 한다라고 가정을 하게 된다면 나도 자백을 하는 선택을 내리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 상대방이 침묵을 한다라고 가정을 하게 된다면 나 역시 침묵을 하게 되면 일 년 구형을 받지만 내가 자백을 하게 되면 바로 나갈 수 있습니다. 상대방에 대한 입장을 고려하지 않고 내 구형만 생각을 하게 된다면 나는 또다시 자백을 선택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내 파트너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내가 만약 자백을 하게 된다면 파트너 입장에서도 자백을 하고 오 년 구형을 받는 게 의리를 지켜서 침묵을 지키고 십 년 구형 받는 것보다 더 나은 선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트너 입장에서도 내가 만약 자백을 하는 상황임을 알고 있다면 상대방도 자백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내가 침묵을 할 것이다 라는 걸 알고 있다면 파트너 입장에서는 자백을 해서 깜빵에 가지 않는 것과 의리를 지켜서 일 년간 깜빵에 썩는 두 가지 중 하나를 골라야 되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구형만 신경을 쓰는 파트너라면 역시 자백을 하게 됩니다. 이를 보게 되면 상대방이 자백을 하든 침묵을 하든 내 입장에서는 자백을 하는 게 더 이득이고 상대방 입장에서도 내가 자백을 하든 침묵을 하든 자백을 하는 게 더 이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둘 모두 다 자백을 하는 선택을 하고 각각 오 년을 구형받게 됩니다. 이게 바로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받은 존 내시가 만든 게임 이론이고 둘 다 이 선택을 하게 된다라는 점에서 내시 균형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만약 상대방도 침묵하고 나도 침묵하였다면 우리 모두 일 년만 감옥에 있다가 나왔으면 되는데 각각 자기 입장만 생각하다 보니까 일 년보다 훨씬 긴 다섯 배에 달하는 오 년을 모두 다 구형받게 됩니다. 분명 나는 내 입장에서 합리적인 선택을 하였고 상대방도 상대방 입장에서 합리적인 선택을 하였는데 그 결과물은 양보할 때보다 훨씬 더 안 좋은 결과물을 가져온다는 것을 확인한 것입니다. 이게 바로 시장 안에서도 합리적인 결정을 내렸지만 그 결과를 보게 되면 훨씬 더 좋은 결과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불합리적인 결과를 도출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결국 이 세팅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이 죄수의 딜레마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걸 잘 보여줍니다. 이제 그 다음 내용은 치킨 게임입니다. 이 치킨 게임 같은 경우 두 명의 자존심 강한 남자가 서로 결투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각자의 차량을 타고 누가 도망가지 않고 끝까지 남느냐에 따라서 승자가 갈리게 되고 승리하게 되면 거기에 해당하는 보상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만약 둘 다 자존심이 너무 세서 끝까지 차량을 돌리지 않게 된다면 서로 충돌하게 되고 사실상 모두 사망 내지 아주 큰 부상에 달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그 내용을 나타낸 게 아래 테이블입니다. 상대가 돌진하는 상황에서 나도 끝까지 돌진하게 된다면 서로 부딪히게 되고 거의 죽음에 달하는 마이너스 구백구십구라는 페널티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상대가 돌진하는 상황에서 내가 회피하게 되면 게임의 판돈을 잃게 되고 남자의 자존심도 꺾이지만 목숨은 보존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십의 페널티를 받게 됩니다. 둘 다 돌진했을 때 이 마이너스 구백구십구보다는 훨씬 더 괜찮은 페널티다 라는 걸 내 입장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상대가 회피하게 된다면 내가 끝까지 돌진하게 되면 자존심도 지키고 판돈도 얻게 됩니다. 그에 반해서 내가 회피하게 된다면 목숨도 건지고 판돈도 잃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플러스인 상황이지만 끝까지 돌진할 때보다는 훨씬 더 적은 보상을 받게 됩니다. 상대가 회피할 때 나로서는 끝까지 돌진하는 게 더 나은 선택이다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방 입장에서도 내가 돌진할 때는 회피하는 게 상대방에게 더 좋은 결정이 되고, 내가 회피할 때는 상대방 입장에서는 끝까지 돌진하는 게 자존심도 지키고 상금도 타는 것이기 때문에 또 상대방은 돌진이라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를 보게 되면은 앞서 살펴봤던 죄수의 딜레마와는 조금 다른 상황을 보여주게 됩니다. 죄수의 딜레마 같은 경우 상대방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나에게 가장 유리한 선택을 고려해보니까 상대방과 나 모두 동일한 선택을 한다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치킨 게임 같은 경우 상대방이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나의 최적의 선택이 바뀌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두 가지 균형점이 존재하게 되는데, 상대방이 돌진할 때는 피하는 게 나에게 가장 최적의 결정이 되고, 상대방이 회피할 때는 돌진하는 게 가장 최적의 선택이 됩니다. 앞서 죄수의 딜레마도 그렇고 이 치킨 게임도 그렇고 단 한 번의 경기 혹은 게임만 진행된다라고 가정을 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상황에서는 상대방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 정말 알기가 힘듭니다. 그런데 이걸 단 한 번만 선택하는 게 아니라 여러 번 선택하는 경우가 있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상대방이 치킨 게임에 미쳐서 벌써 치킨 게임을 여러 번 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은 지금까지 모두 다 돌진을 한 전적이 있고, 단순히 돌진만 했을 뿐만 아니라 서로 돌진을 해서 사고가 난 경험이 벌써 두 번 있는 상대입니다. 과거 열 번 게임을 했는데 두 번은 사고가 났고 여덟 번은 승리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팔도 한 짝 없고 다리도 한 짝 없는데 이번에 나랑 치킨 게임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경우 상대방이 이번에도 돌진할 가능성은 한없이 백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렇게 된다면 내 입장에서는 같이 돌진해서 마이너스 구백구십구의 보상을 받기 싫으면 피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진다라는 걸 알고 있지만 상대방이 완전 미친놈이구나 라는 걸 증명을 끝냈기 때문입니다. 열 번이나 경기를 뛰었고 팔 한 짝 다리 한 짝 사고가 나서 잃어버렸는데도 치킨 게임을 하는 미친놈이다. 내가 합리적이라면 회피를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바로 이런 관점에서 트럼프 관세 게임을 볼 수 있습니다. 일단 트럼프가 사실상 모든 국가에 관세를 부과하고 있는 이유 자체가 이 관세 판도를 뒤엎겠다라는 의도가 깔려 있습니다. 그동안 미국은 무역을 통해서 계속해서 적자를 보고 있었으며 이 적자 폭이 결코 유지 가능한 수준이 아니다라고 평가하고 있으며, 또 동시에 이런 적자 때문에 미국의 경쟁력이 악화되고 있다는 것 역시 분명한 사실입니다. 원래 미국은 제조 강국이었지만 이제 제조 능력이 중국에 비하면 아주 떨어진 상태가 되었고, 이를 바로잡기 위해서 미국을 떠났던 기업들이 미국으로 돌아오게 만들며 외국 기업들마저 미국에서 제조를 시작하게 만들게 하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관세 게임이 앞서 살펴봤던 치킨 게임과 사실상 거의 일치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얻게 되는 보상 같은 경우 사실 절대적인 수치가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이 순서가 중요하죠. 얘가 얘보다 크고 얘가 얘보다 작다. 이것만 중요한데 그래도 조금 더 임의로 현실성을 반영하기 위해서 제가 이 수치를 정하였습니다. 트럼프가 관세를 부과하였는데 상대국 역시 보복 관세를 매기게 된다면 미국 같은 경우 마이너스 이십의 악영향을 받지만 상대국은 마이너스 오십의 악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 이유가 미국 시장 규모가 그 어떤 국가보다 더 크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트럼프가 관세 철회를 했는데 내가 관세 보복을 한다. 굳이 이를 따져본다면 미국에는 피해가 가고 상대 국가에는 아주 큰 혜택이 발생하겠지만 현실적으로 이는 발생하기가 상당히 힘든 상황입니다. 그럼 트럼프가 관세를 부과했는데 상대국에서 관세를 철회했다. 이 경우 미국 같은 경우에는 큰 이득을 보게 되지만 상대국 같은 경우에 미국에 더 높은 관세를 지불해야 되기 때문에 손해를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재미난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만약 상대국이 관세를 철회하고 이 상대국에 대해서 미국도 똑같이 관세를 철회하게 된다면 상대국 입장에서는 이 관세 철회를 통해서 트럼프의 관세 결정을 바꾸는 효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즉 상대국 입장에서는 최종적으로 똑같이 관세 보복을 해서 마이너스 오십의 손해를 보느냐 혹은 관세 철회를 해서 미국에게 더 큰 혜택을 주지만 마이너스 오십보다는 훨씬 더 나은 선택인 플러스 십의 혜택을 보느냐, 이 두 가지로 축소가 되게 됩니다. 이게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는 앞서 본 것처럼 치킨 게임에서 미친놈인 것처럼 행동할 필요가 있습니다. 상대방이 뭘 하든 무조건 돌진을 하는 미친놈이다 라는 걸 모두가 명확하게 인식을 하게 된다면 내 입장에서는 상대국에 대한 관세를 철회하는 게 아주 합리적인 게 되는 것이죠. 트럼프가 정말 미친놈이기 때문에 내가 보복 관세를 유지한다 하더라도 먼저 철회할 가능성이 없다라는 걸 확신시킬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이걸 확신시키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미치광이 전략입니다. 트럼프가 정말 무식해서 아무것도 몰라서 미치광이 혹은 막무가내로 나가는 것처럼 행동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를 통해서 본인의 협상에 훨씬 더 유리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라는 걸 게임 이론을 알고 있어서든 혹은 본인의 사업 경험을 바탕으로 몸으로 체득했든 이걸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앞서 살펴본 것처럼 이 치킨 게임에서도 중요한 게 처음 하는 게임이냐 혹은 이 게임이 여러 번 반복되고 상대방의 기록을 알 수 있느냐였습니다.
그런데 트럼프의 관세 게임 같은 경우 당연히 한 번만 게임이 진행되는 게 아니고 대상 자체도 트럼프와 한 개 국가가 아니라 전 세계 국가가 동시다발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는 본인의 소셜미디어인 트루스를 통해서 벌써 칠십 개국 이상이 협상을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과정에서 완벽하게 관세를 철회한 국가, 특히나 먼저 철회를 요청한 국가에 아주 호혜적으로 대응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다른 국가들이 이를 지켜보면서 우리가 계속 마이너스 오십을 때려 맞아야 되는 것인가, 우리도 십이라는 혜택을 챙겨야 되는 게 아닌가 라고 고민을 시작할 것입니다. 애초에 관세가 없었다면 미국 같은 경우 마이너스 십, 본인 국가 같은 경우 이십, 삼십 혹은 그보다 더 큰 혜택을 볼 수도 있었지만 그 선택권 자체를 아예 삭제해버린 게 이 과감한 트럼프의 관세 발표였던 것입니다. 이런 과감한 발표를 하지 않는다면 내가 진짜 미친놈이고 나에게 엄청난 피해를 감내할 각오가 되어 있다는 걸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미국 시장이 급격히 하락한다 하더라도 마치 다른 수가 있었던 것처럼 혹은 충분히 감내할 수 있는 것처럼 대응하는 것이죠. 트럼프의 관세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얻고자 하는 것은 다 같이 죽자가 아니라 나는 진짜 미친놈이니까 알아서 피해라 혹은 알아서 협상하라 라는 그 시그널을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게 치킨 게임의 특징인데 결국 긴장감이 극도로 고조되는 이 두 차량이 부딪히기 직전까지 눈치 싸움은 계속됩니다. 긴장감이라는 것은 결국 불확실성이고 그 불확실성에 대응해서 시장 역시 훨씬 더 크게 요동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긴장감이 최고조로 올라가는 순간 결국 승자와 패자가 결정이 되는 게 치킨 게임이자 트럼프의 관세 게임입니다. 미국 전체의 경제 규모와 많은 국가들이 협상을 시작했다라는 점, 그리고 게임 이론에 대한 배경 지식을 더하게 된다면 긴장감이 극도로 달하는 순간 시장에서 극적인 타협이 체결되며 그 타협 체결과 함께 가장 컸던 불확실성이 해소되게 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와 비슷한 일은 트럼프 일기 때도 여러 번 존재하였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 북한을 상대로 최대 압박을 가하는 장면을 봤죠. 이게 바로 치킨 게임에서 내가 끝까지 가겠다라고 코앞까지 갔던 장면입니다. 이렇게 코앞까지 가고 나니까 북한은 처음에는 발광을 했지만 결국 이후에 제대로 된 도발을 한 번도 하지 않는 사실상 최상의 결과를 낳는 걸 벌써 확인한 적이 있습니다. 현재 트럼프 관세 역시 시장에서는 엄청난 불확실성에 대해 걱정하고 있고 실제로 불확실성이 존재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미국과 함께 다시 무역 협상을 하게 되고 그 무역 협상을 통해서 지금 유지되는 관세보다 더 나은 결과를 얻는다는 걸 점점 더 많은 국가들이 확인하게 된다면 가장 긴장감이 크게 달한 순간 아주 극적인 반전이 일어날 가능성이 아주 높은 상황이 됩니다. 오늘 또 함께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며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